야, 너무 시끄러워. 야, 동영상 찍고 있는데 미친놈이 어디, 뭐야. 그냥 조용히 가만히 있어봐.
아, 싫어. 무서워. 오빠 미워. 그만해.
비명소리를 최대한 참아. <laughs> 재밌지 않아? 우와. 재밌지? 시원하지, 되게. 이렇게 살살 달리니까 재밌지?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재밌어. 응? 갑니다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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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바보야.
재밌지, 내리막.
오빠 이런 사람인지 몰랐어.
아, 안 돼!
<laughs> 잠깐, 다 젖었어. 다 젖었어. <laughs> 신발 다 젖었지? 나도. <laughs> 발 들어. 간다!
아, 차가워!
아, 차가워, 차가워. 발 들어야 돼, 완전히. 아, 좋아. 멋있어. 아주, 아주 좋았어. 아, 나는 신발 빨 거 가져왔어. 오늘 빨 거 신고 왔어, 아예. 길이 아닌 곳을 달린다. 사륜 오토바이. 지금 동영상 촬영 중이야, 알았지? 길이 아닌 곳을 달린다. 이야! <laughs> 예. 야, 아니 오토바이가 힘이 엄청 좋아. 경사 올라갈 땐 속도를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여기 어쩔 수 없이 지나가야 돼.
절로 돌아가면 되잖아!
됐어. 물을 싫어해서 물이 없는 곳으로. 딱 이렇게 상황이 닥쳤을 때는 여기 보면은 이게 후진 기어가 있어. 이렇게 후진 기어를 하면 뒤로 가죠. 그리고 어이구, 어이구. 원래 여기 지나가야 돼, 원래. 그렇게 설계가 돼 있는, 봐봐, 다 저렇게 지나갔네. 그러니까 물을 지나는 도중에 이 악셀레이터를 놓으면은 엔진이 꺼져. 그런데 지나갈 때 그냥 악셀레이터를 계속 하면은 물이 안 들어가. 나는 일단은 그렇게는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다.
길이 아닌 곳을 달리는. 헤헤. 이런데 걸리면 안 돼. 안 돼. 자, 해서, 자, 이제 발 들 준비. 자, 갑니다. 아차, 아차.
엄마도 떨어질 것 같아, 나 지금.
우와. 그리고 저희 물을 지날 때는 신속하고 빠르게 지나가야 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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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갑니다. 아, 우와, 빠질 뻔했어. 오르막으로 올라갈 땐 신속하고 풀악셀. 오케이, 이렇게, 이렇게. 오케이.
다 젖었어.
너 운전 한번 해볼래?
안 해.
아, 진짜로, 진짜로. 그냥 살살.
아니야, 싫어. 싫다고!
오, 잘 탄다. 오, 오빠 달려요? 야, 야, 잘 탄다. 오빠 달려! 누나 달려! 조금 더 빨리! 오! 아, 우리가 질 수가 없잖아. 어? 빨리 가야지. 아, 저 아줌마한테도 졌어. 아, 뭐야? 우리가 질 수가 없잖아.
아저씨들 있잖아.
아, 너무 재밌게 잘 탔어요. 아, 여기 자전거 길이 너무 잘 돼 있어. 야, 너무 예쁘다.
저 갈대숲 저희가 또 예쁘지. 오, 오! 야, 여기 있어. 괜찮아. 이 길이 예뻐. 오, 저, 슬로우, 슬로우, 슬로우.